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오늘의 테슬라 소식입니다. 영상마다 댓글로 자주 뵈는 분들은 이름을 이제 거의 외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된 하루의 마무리를 여러분들과 함께하니 즐거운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소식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테슬라가 비즈니스를 보험 영역으로도 확대했다는 소식이죠. 중국 상하이의 Pilot Free Zone에 위치한 기가 상하이 지역을 두고 보험업을 시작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한번 정리해볼까 합니다. 두 번째 소식은 2021년 4분기에 테슬라의 자율주행 칩인 하드웨어 4.0이 대량 생산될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죠. 바로 한번 첫 번째로 들어가 볼까요? 테슬라가 중국에서 보험업을 시작합니다. 2019년 8월 캘리포니아에서 테슬라 Insurance를 시작한 이후 본격적으로 직접 관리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전에도 소개드렸듯이 wrapping 서비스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올인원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업자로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중국 내 법인 활동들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타임라인으로요. 2018년 5월 10일 테슬라의 상하이 법인을 설립했고 2018년 12월 19일 테슬라의 파이낸스 리스 중국부를 설립했으며 2019년 9월 27일 테슬라의 건설부를 상하이 내에 설립합니다. 그리고 최근인 2020년 8월 6일 홍콩 법인을 통해 중국 상해 내 규제 프리 지역에서 보험업을 시작했습니다. 보험 사업으로 확대한 점에서 눈에 띄던 것은 이전에 중국을 잠깐 공부하면서 시진핑 시대의 외자유치 통로로서 이용하던 Pilot Free Trade Zone이 보였는데요. 여기서 보험 서비스를 실시하는데 여기는 자유무역 시험구라 그래서 정부 기능이나 투자나 무역, 서비스, 금융에 대해서 네거티브 규제를 모토로 하는 지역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 8월 중국 정부에서 테슬라가 상하이에 기가 상하이를 짓고 있던 시절에 이 지역이 원래는 상하이에서 Pilot Free Zone이 아니었는데 중국 쪽에서 Pilot Free Zone으로 편입시킴에 따라 법인세율이 테슬라 입장에서 25%에서 15%로 낮아진 적이 있어서 기억합니다. 테슬라의 CFO인 제커리 커크호는 테슬라의 소유주에게 최대 20%부터 30%까지 저렴한 보험료가 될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요. 아무래도 기존 보험사들이 자율주행 시스템에 대해서는 위험 통계 분석이나 전기차에 대한 비용 분석이 미비하기 때문에 테슬라 오너들은 살짝씩 높은 보험료를 지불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사람들의 운전 프로필에서 캡처한 데이터를 활용하여 충돌의 상관관계와 확률을 평가하고 해당 고객에 대한 월 단위, 먼슬리 보험료를 책정한다, 이렇게 얘기한 바 있었죠. 지금으로서는 테슬라가 주로 완성도 높게 운영할 수 있는 보험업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고 데이터 관리 쪽으로 생각을 해보기도 했었는데 자율주행에 대한 책임 소재 2레벨에서 4레벨로 넘어가는 부분에 대한 기반이자 기존의 보험사보다 데이터 우위를 바탕으로 보험업을 제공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차량, 기술, 안전, 수리 비용에 대한 데이터를 수직적으로 갖고 있으면서 차선 이탈 경고나 충돌 등에 대한 각종 작동 증거들을 모니터링할 수 있기 때문에 할인 및 할증으로 조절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부분도 보다 보면 스타링크가 지연 속도는 지금 다소 안 나온다고 볼 수 있음에도 여전히 일부 지역에서의 경쟁 우위를 바탕으로 인터넷 서비스를 실시하거나 보험업을 실시하면서 전체적으로 데이터 관리를 하는 부분들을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요. 엔지니어의 마인드나 비즈니스 감각, 그리고 그를 뒷받침해주는 지독한 워커홀릭이 만들어내는 시너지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하드웨어 4.0 자율주행 칩에 대한 소식인데요. 하드웨어 3.0은 삼성전자로서 위탁을 줬었지만 4.0은 TSMC와 함께한다는 소식이 돌고 있습니다. 차이나 타임즈에서 새로운 소식을 내놨는데요. 브로드컴과 테슬라가 협력하여서 자동차형 초대형 HPC 칩, HPC는 위에도 적어놨지만 High Performance Computing의 약자, 고성능 컴퓨팅을 위한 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개발하고 있는데 아마 공정과 관련해서는 TSMC의 7나노 공정을 사용할 것이란 전망입니다. 하드웨어 4.0 칩은 올해 4분기에 2000개의 웨이퍼를 초기에 생산할 생각이며 내년 4분기 이후에 대량 생산에 들어갈 것이란 전망입니다. 하드웨어 3.0 칩은 텍사스 오스틴에 있는 삼성전자와 함께 했었으나 4.0은 TSMC와 함께 한다는 측면에서 어떤 분들께서는 안타까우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께서는 안심하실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일 것 같습니다. 하드웨어 4.0도 역시 피터 배논이 담당할 예정입니다. 이전에 짐 켈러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 피터 배논은 짐 켈러와 듀오로 유명한 저전력 기반의 칩 디자이너입니다. 2016년 짐 켈러가 하드웨어 엔지니어링 분야로 테슬라에 왔던 시기와 거의 비슷하게 피터 배넌도 컴퓨터나 저전력 및 실리콘 엔지니어링 부분으로 합류했었는데요. 이전으로 가보면 주요 커리어로 꼽을 수 있는 부분의 시작은 팔로알토 세미부터 시작됩니다. 옛날에 팔로알토 세미 자체가 파워 아키텍처에 기반한 프로세스를 만들되 더 에너지를 적게 만들자는 프로세스를 만들기 위해 회사를 만든 기업이었기 때문에 애플에다가 프로세스를 파는 게 목적이었고, 이후에 짐 켈러나 피터 배넌 등의 고급 인력이 필요했던 애플이 당시 삼성전자로서 의존하고 있었던 때 듀오로 함께하며 애플의 자체 칩 개발에 힘을 실어줬고, 짐 켈러가 AMD를 갔다가 테슬라로 부임할 시기쯤 함께 왔죠. 그 사이에 피터 배넌은 아이폰에 A5부터 A9 정도까지의 칩 프로세서를 담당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런 커리어를 바탕으로 테슬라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 2.5까지만 해도 엔비디아의 드라이브 PX2를 썼었는데요. 파스칼이라는 GPU 아키텍처와 파커라는 CPU로 구성된 조합이었습니다. 엔비디아 측에서는 deep neural network인 DNN을 쓸 수 있게끔 처리했다고 하지만 한계는 당연히 있었습니다. 머스크는 이 시점에서 테슬라의 neural network를 위한 ASIC 반도체, 그러니까 주문형 반도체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머스크는 그래서 시기적으로 당대 최고로 꼽히던 짐 켈러와 피터 배논을 영입합니다. 그리고 하드웨어 3.0을 2019년 4월에 발표하게 되죠. Only 테슬라를 위해서 만들어진 반도체였기 때문에 여러가지 이점도 많았고 기존의 엔비디아 칩에 비해서 최대 21배의 성능을 보여줬죠. 그리고 2019년 이거 발표할 당시 Autonomous Day의 당시에 하드웨어 3.0을 발표하면서 이미 이 당시에 4.0을 연구하고 있다는 얘기를 했었고, 하드웨어 3.0에 비해서 약 3배 정도 뛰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고한 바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그 외에도 뭐 혹시나 저 같은 사람이 있을까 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까 이렇게 해서 머스크에게 직접 보고하는 엔지니어링 관리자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이런 공부들도 꽤 재밌습니다. 배터리와 powertrain 부사장인 앤드류 바그닐로나 혼다 출신 차량 엔지니어링 부사장 라스 모라비, 컴퓨터 및 저전력이자 실리콘 엔지니어링 부사장으로 꼽히는 피터 배논이나 powertrain용 펌웨어나 전자장치, 배터리 관리, UI나 모바일 앱, 생산 소프트웨어를 전체적으로 담당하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부사장 데이빗 라우, 엔지니어링 부사장에서 지금은 최고 정보 책임자 CIO로 발령된 나가시 살리, 컴퓨터 비전 및 인식 분야를 바탕으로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팀을 이끄는 에샥 엘러스와미, 테슬라의 AI 분야 이사인 안드레 카파시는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죠. 그리고 오토파일럿 시니어 매니저인 CJ 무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토파일럿의 코딩 소프트웨어 stack을 담당하는 이사 밀란 코바츠는 좀 더 코딩적인 stack을 담당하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이사입니다. 위에 8명의 관리자는 거의 머스크에게 직접 보고하는 사람들입니다. 제 8월 12일 영상에서도 잠깐 얘기했던 얘기들의 확장판이긴 한데요. 이런 이력들이 모든 역사를 말해줄 수는 없겠지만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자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테슬라 소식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테슬라의 강도 높은 workload를 약 6년에서 7년씩 버틴 이사나 부사장들을 보고 있자면 한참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역시 사람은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좋아하는 일이어야만 주 80시간, 100시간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달콤한 여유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 조금 딱딱한 편이니까 제 영상 보시고 나서 뭐 강아지나 고양이나 뭐 애기야, 뭐 애기라든지 좋아하시는 영상도 한 번씩 보세요. 그러면서 또 웃고 그러면서 또 장기 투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